대구의 강보양님.
아니.
네?
이거 옛날 거를 지금 하시네.
그래요? 아, 예.
고마운 오늘.
예, 고마운 오늘님. <laughs> 죄송합니다. 고마운 오늘.
자, 고마운 저 권호혁님하고 같이 나오세요.
권호혁 선생님. 예.
나오세요. 네, 나오세요. 자, 여러분들께 오늘 대단히 중요한 기적과 같은 그런 사례를 보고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우리 개운산의 완전히 인고 부부이십니다. 자, 우리 저기 권호혁님하고 그리고 고마운 오늘님입니다. 자, 인사하시죠.
안녕하십니까?
뭐 본인이 설명하시죠.
예, 제가 설명할 거고요.
그렇게 하는 게
집사람은 인사하고 잠깐 들어가면 제가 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예, 그러세요. 아까 화면 좀 보여주시면 좀 가까이 오세요. 보여드리려고요. 올리세요, 올리세요. 예. 예. 자, 말씀하세요.
페이지 넘겨주시면 하겠습니다. 저희 집사람이 그 21년도 8월 23일 날 간내 담도암 판정을 받았습니다. 처음에 이제 경희의료원에서 받았는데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한 3.7cm 정도 되는 이제 암이 간 내에 생겼고요. 보시면은 뭐 복강으로 전이된 건 없었지만 임파선에 좀 닿아 있고 혈관에 좀 닿아 있어서 수술은 못한다는 얘기였고, 수술해도 남아있을 가능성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뭐 비스무트 사형이라고 그러는데요. 일단 그때 이제 당시에 테스트하면서 이제 담도암 환자분들은 다 아세요. CEA하고 CA19-9가 있는데 당시에 그 얼마나 심각했냐면은 여기 경희의료원에서 한 거 보시면 이제 10배로 희석을 해도 측정이 안 될 정도로 심각하게 수치가 높았었습니다.
12,000이었어요.
예, 그 12,000이라는 건 측정 불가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병원에서. 그렇게 해서 이제 9월 7일 날 수술을 하기로 했었는데요. 다음 페이지 넘겨주시면 제가 그 수술을 안 받고 서울대학병원으로 전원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9월 3일 날 CT를 찍었는데 당시에 이제 의사 선생님께서는 수술 안 되니 먼저 항암을 하자 이렇게 하셨고, 그 이후에 이제 세브란스로 옮겨가지고 다시 항암을 시작했었습니다.
자, 그 당시에는 수술이 불가능하다 이렇게.
예, 수술은 불가능하고요. 수술하면은 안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지금 저기 34.52 저게
이게 예, 서울대병원에서 잰 그 암 크기입니다.
암의 크기가
네, 그러니까 3.45cm 정도 되는 겁니다.
3.45cm.
네.
예.
다음 페이지 넘겨주시면요.
이게 올해 12월, 작년이죠. 이제 12월 17일 날 수술하기 직전에 찍은 CT 사진입니다.
음.
암 반응은 없고 염증 반응인 것 같다고요.
오.
그래서 이 암 표시는 없대요. 그러니까 이 CT로 의사들이 암인지 염증인지는 아는 모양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암은 아닌 것 같지만 간 내에 깊숙이 있기 때문에 혹시 안쪽에 조금이라도 남아있을 수 있으니까 수술을 하자, 이렇게 얘기가 된 거고요. 그래서 다음 페이지 넘겨주시면요. 수술은 1월 25일 날 했습니다. 오늘이 딱 한 달 됐습니다. 수술하고 나서 조직 검사를 하더라고요. 물론 수술할 때 당시에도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잘라낸 덩어리를 갖고 나오셨는데 저한테 보여주면서 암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더라고요.
음.
그러고는 수술하고 일주일 뒤에 이제 조직 검사 결과인데요. 보시다시피 암이 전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수술 전부터 암이 완전히 없는 상태에서 수술을 하게 된 거예요. 실제로는.
음.
그래서 이제 다음 페이지 또 넘겨주시면요. 이게 퇴원할 때 환자들한테, 보호자들한테 주는 서류거든요. 거기 맨 밑에 보시면은 완전 관해라고 표시를 해서 나왔어요.
자, 완전 관해는 거의 완치와 같은 겁니다.
의사들이 완전 관해라는 걸 잘 표현을 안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퇴원하면서 이렇게 했고, 저희가 며칠 전에 이제 다시 세 과를 다녔었거든요. 제가 <laughs> 좀 욕심이 많아서 저희 세브란스에서 세 과를 다녔었는데, 종양내과에서는 예방항암을 해야 될지 이런 경우가 처음이래요. 처음이라서 계획을 세우기가 좀 어렵다고 그러고, 그 간담췌외과 이제 수술하신 분은 이 정도면 완치 확률이 아주 높다 이렇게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그냥 완치됐다고 얘기하는 건데요. 방사선과에서는 이제 그만해도 되겠다 그러고요. 그래서 이제 넘겨주시면은,
잠깐만, 검사 소견, 수술 후 절개 부위에.
네. 전체에 암이 없다고, 간이나 뭐 담도에 전체에 암이 없다는 표현이고요. 이게 저희가 이제 받아온 자료입니다. 사실 이걸 설명드리고 싶었어요. 저희가 맨발 걷기를 9월 13일 날 시작했습니다. CA하고 CA19-9가 있는데 아까 보셨듯이 10배 희석해도 12,000이 넘었었어요.
음.
그러던 게 이제 9월 3일까지는 그랬고요.
59일차. 이게 CT 찍은 날짜예요. CT 찍은 날에 이 혈액 검사도 하거든요. 보시면은 59일차에 5200.
맨발 걷기 2개월, 2달 만에 5천으로 내려온 거예요.
그렇죠. 네. 122일차에 497, 거의 10분의 1로 떨어졌죠. 186일에 80, 256일에 41. 이렇게 해서 이게 저기 34 이하면 이제 정상이거든요. 그래서 300일 좀 넘어가니까 정상으로 돌아온 겁니다. 이걸 진짜 말씀드리고 싶었고, 우연의 일치로 수술한 날이 딱 500일이었어요. <laughs> 저희가 499일 되던 입원하던 날도 맨발하고 왔습니다. 제가 이걸 이제 일부러 좀 만들었는데, 여기 보시면은 stage 3B, 그러니까 간내담도암으로 3기 B였고요. 외부 장기에 약간 침범이 있어서 수술 안 되는 게 3기 B입니다. 딴 데 전이가 되면 4기고요. 그런데 이제 8월 23일 CT서부터 쭉 적었고요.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 이런 겁니다. 9월 13일 날 맨발 걷기 시작했는데 하루 한 30분 정도밖에 못했어요. 그때는 워낙 컨디션이 안 좋았기 때문에. 그래서 집 아파트 화단에서 걸었고요. 10월 2일 날 대모산에 가서 처음 박동창 회장님 뵀고요. 그때 뭐 여러 가지 감명 깊은 내용을 듣고 제대로 걷기 시작한 거죠, 이제. 그래서 11월 10일 이제 59일 차에는 아파트 화단하고 이제 개운산 둘레길을 조금씩 걷기 시작했고요. 1월 달에 진짜 한겨울이에요. 영하 막 15도 이런데도 하루에 60분 한 두 번, 그러니까 한 2시간 정도씩은 둘레길, 개운산 둘레길을 걸었었습니다. 그러고는 이제 3월 달 되니까 이제 날씨 따뜻해지잖아요. 개운산 운동장 걷기 시작하고 개운산 둘레길도 걷고요.